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요한복음 사 장은 이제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그동안 이제 유대에서 사역을 하시다가 이제 갈릴리로 이동하는 음, 그런 장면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갈릴리로 이동하기 전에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에 들리시죠. 근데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유대에서 사역을 하다가 이동하게 되었냐라고 한다면, 물론 궁극적으로는 복음을 전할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하는 그런 일들, 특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이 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삶의 원칙이었고 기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조금 더 그 원인을 이렇게 만들어서 나오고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이제 따르는 그런 무리가 이제 세례 요한의 무리보다 더 많아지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더 많아지게 된 그 사실을 누가 알게 되냐면 바리새인들, 즉 예수님을 반대하는 무리인 이 바리새인들이 알고 있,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아직 십자가에 달리시려면 시간적으로 아직 남아있고, 그리고 이 땅에서 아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할 일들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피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보다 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 사명의 길로 나아가십니다. 그 사명의 길로 나아가고 있는 곳은 어디였냐면 유대 지역과 갈릴리 지역의 중간인 사마리아의 지역입니다. 그 사명의 길은 다시 말씀드려서 유대인들이 가까이 가기를 싫어하는 그 길, 사람들이 하기를 싫어하는 그 일을 예수님은 하시러 그렇게 사마리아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라는 동네에서 사마리아인 여인을 만났고, 그리고 그 사마리아의 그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셨을 때 그 사마리아 여인은 아니 유대인이 어찌 자신에게 물을 달라고 하느냐라고 오히려 예수님께 되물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상종하지 않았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같이 음식을 공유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릇도 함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물을 달라라고 하는 이 요청에 이 사마리아 여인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조금 더 역사적으로 좀 올라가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의 사람을 천대하는 그 이유가 있는데, 과거에 이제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점령했을 때 앗수르의 이 점령한 그 민족을 위한 정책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서로 섞이는 그 이방 민족을 사마리아로 데려오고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을 더 이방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그런 혼합주의 정책을 펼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북이스라엘에 들어온 사람들은 이방 민족이 들어오게 되고 피가 섞이게 되는 것이죠. 결국 그것은 혼합 신앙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들이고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은 이방인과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시대적인 이런 상황 가운데 유대인이었던 예수님이 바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파격적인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사람들이 가기를 꺼려하는 이 사마리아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곳에 들어갔고, 그리고 그곳에 있는 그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시려고 의도적으로 물을 달라고 하신 것입니다. 복음은 유대인들의 가지고 있었던 정체성, 그 율법, 전통을 초월하는 것이고, 또 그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혈통 또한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이 혈통을 강조하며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사마리아로 가는 길을 택하지, 가까운 갈릴리로 가기 위한 가까운 길을 택하지 않고 오히려 삥 돌아가는 다른 뭐 골짜기 길이나 왕의 대로나 해변길 길을 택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죠. 유대 예수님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에게, 이방인에게 동일하게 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는 이 복음을 전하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유대인이 싫어하는 사마리아야, 유대인이 싫어하는 특히 여자, 여자에게 그렇게 갔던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의 본질이 어떠한 차별도 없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복음을 전할 대상에게 어떠한 선입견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모든 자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고 저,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의 기준이고 원칙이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또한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 그 뜻이 이루어지기에 힘쓰는 그런 복된 길을 걸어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 하신 후에 목마름을 해결하라 하심이 아니라 당신이 바로 영원한 생수를 주시는 메시아이심을 여인에게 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생수를 주신다는 이 말씀을 납득할 수가 없었어요. 당연하죠. 그래서 우물을 깃는 이 도구도 없는, 그 도구도 없이 물을 달라고 하면서 어떻게 생수를 줄 수 있느냐고 도리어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주었는데 이 우물물이 아니라 생수를 줄 수 있다면, 이 계속해서 솟는 물입니다. 생수를 줄 수, 줄 수 있다면 당신이 야곱보다 큰 사람이냐고 오히려 따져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시각을 갖고 있는 이 여인의 이 관점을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주려 하는 이 물은 육신의 이 목마름을 위한 물이 아니라 영혼의 목마름을 해소하는 생수임을, 다시 말씀드려서 생명의 물이고 은혜의 물이라는 사실을 밝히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물을 마신다면 다시 목마르게 되지만 당신이 주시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이 물이, 그 물이 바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명의 물, 샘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와서 마시라고 하시면서 당신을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라고 이제 나중에 요한복음 칠 장에 가서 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와서 물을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생명의 생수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요한복음 사 장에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갈릴리로 이동하는 그런 배경에 있어서 세례 요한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은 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주시기보다는 바로 이러한 성령으로 세례를 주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이 생수를 주시겠다는 것은 복음을 믿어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의 선물 곧 성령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 큰 은혜를 우리가 받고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영원히 솟아나는 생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생수가 흘러넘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영생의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갈라디아서를 한번 가볼까요? 신약성 갈라디아서 좀 뒤쪽으로 가셔서 삼 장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삼백육 쪽이거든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바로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종이나 여자나 남자나 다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됨을 말씀하고 있고, 곧 하나가 될 수 있음은 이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이십육 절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통하여서 하나가 되었고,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 가능하게 되었고, 그 사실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